그럼 청년 정치인들은 상대당의 제의가 있으면 옮기기도 하나요?
아, 옮기죠.
당을?
사실 저는 이 대구 지역에선 그 민주당에서 국민의힘으로 넘어오면 철새가 맞고 국민의힘에서 민주당으로 넘어오면 소신이라고 봐요.
네.
저 같은 경우에 이런 부분에 해당 사항이 잘 없는 게 분명히 이제 제 캐릭터 자체가 민주당에서 좋아할 만한 캐릭터예요.
음.
시작해서 예.
파란 잠바가 좀 더 어울린다고.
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죠.
<laughs>
아까도 말했지만 위선에 대한 병적인 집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속으로는 분명, 그러니까 이게 민주당이 위선적인 정당이라는 게 아니라 뭐 그런 부분도 없잖아 있지만 공천을 받을 수 있다는 이유로 민주당에 간다는 것 자체가 제 입장에선 저를 봤을 때 굉장히 역한 거죠.
위험하. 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그만하는 거야. 음. 아, 내가 너무 쓰레기 같을 거 아니야.
예. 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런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움직여봐요.
어, 어. 음.
제가 만약에 지금 당을 옮긴다면 저는 저를 봤을 때 저를 역겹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.
어휴, 새끼야. 결국 너도 한 장 주면 철새 같은 새끼야.
예. 사실 학교 내에서부터 투쟁을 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.
야, 워딩이 투쟁과 국민의힘 모두 안 맞는데.
예. 아, 안 맞아도 저는 이런 것들을 뺏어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
<laughs> 이런 이미지를.
예. 왜냐면 그쪽에서는 너무 우리는 고상하게 뭔가를 먹으려는 그 이미지가 너무 강해 보이니까 국민들이 봤을 때는
왜 보수를 뒷짐지느냐. 어. 그치, 그치, 그치. 그렇지, 그치. 실제로 선거운동을 다녀보면은 좀 어느 층의 인기가 좀 많아요?
아, 골고루 인기가 많습니다. 근데 특히 이제 꼽히는 부분들은 완전히 젊거나 완전히 나이가 있으신 분들.
어허. <clears throat> 음, 음, 미안한 말인데, 그렇게 전 연령층이 인기가 있었으면 당선이 됐어야 되지 않을까?
예. 아, 당연하죠. 그리고 애초에 지금 2030 세대가 상당히 우경화돼 있고 6070 세대는 원래 이제 오른쪽에 가 계셨던 분이고 3040 세대가 상당히 좌측에 계시는 세대이기 때문에 근데 이걸 뭐 갈라치기 할 생각은 없고요.
<laughs> 음, <clears throat> 음, 오호. 음.
그게 실제로 현장에서 느껴집니다.
아무래도 청년 정치인이라고 하면은 아직 좀 정말 어린 게 뭐하노 이런 인식 때문에 좀 당에서 오다를 좀 많이 내릴 것 같아요.
음, 네.
실제로도 좀 그래요?
아니요.
아니라고요?
<laughs> 예.
의외네?
그러니까 다른 정치인들은 그런 경우가 많겠지만 적어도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.
예, 예.
예.
이유는? 당에서 놨나요?
이유는 저 입장에서는 사실 당에서 좋아하는 캐릭터는 아니죠.
<laughs> 본인을? 음,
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제가 정통이 아닌 거죠.
그렇지. 사파잖아, 사파.
예.
<laughs>
사실 당 내에서도 당에 대한 비판도 저는 상당히 많이 하는 편이고, 저는 이준석이 제일 문제라고 생각해요.
음, 제일 문제는 뭐라고 생각해요?
지금 그래도 있는 제대로 된 정당들 중에서는 국민의힘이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
그럼 이제 당이 달라도 여야가 있으니까, 예, 청년 정치인들끼리 좀 연락하고 만나요?
예.
어때요?
아, 안 만나죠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다른 사람의 생각을 바꾸려고 하진 않지만 그 사람이 이제 저의 생각을 바꾸려고 할 때 저는 굉장한 스트레스를 느끼는데, 이제 대부분 이제 좌성향에 가 계시는 정치인분들은 생각이 다른 걸 용납을 못 하세요.
아, 음, 음, 음. <laughs>
아니 정말로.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을 하면 위험할 수는 있는데, 근데 이러면 또 이제 다른 분들은 설득하려고 하지 않는 게 무슨 정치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, 이미 정치를 하시는 분들은 사실 설득이 되기가 어려워요.
아, 나 이거 좀 위험할 수 있다. 음, 음,
그러니까 사람마다 생각은 다르고 다를 수밖에 없고, 지금 왜냐면 사실 그 이재명 대표를 바라보는 시각도 저희 쪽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굉장히 비상식적이라고 바라보지만 저쪽에서는 또 상식적이라고 바라봐요.
음, 음,
근데 저는 그게 뭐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요.
음. 경력 문제가 좀 클 것 같아요. 어때요?
그 24년에 총선이 있죠.
음,
그때 이제 당선이 되면 28년도에 임기가 끝납니다. 그래도 28살입니다. 그때 다녀오겠습니다.
음. 또래의 다른 남자 정치인들 보면은 병역 문제가 좀 클 것 같아요. 어때요?
아, 크죠. 저도 요새 맨날 뭐 밤 생각하면서 아주 절망스러워요, 병역 때문에. 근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이거는.
그럼 부모님 반응은 어때요? 좀 친구들처럼 평범하게 좀 살지, 아니면 응원을 한다든지.
근데 이게 어머님 입장에서 생각하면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욕을 상당히 많이 먹어요. 특히 이제 네이버 뉴스 댓글들이나 이런 거에 상당히 부정적인 댓글들이 많고, 아니 뭐 그거는 제가 말하기엔 제가 좀 멘탈이 약해가지고 그건 말을 못하겠고, 예, 아, 저 상당히 약한 편입니다.
뭐라고 욕하던가요? 네. 아, 예, 예. 아, 멘탈이 약해요?
근데 이제
아니, 누가 지금까지 인터뷰한 거 들으면서 약하다고 생각하겠어?
어머님 같은 경우에는 다 찾아보시죠.
네. 그지.
DC, 뭐 펨코, 그 다음에 뭐 사실 이제 여초 사이트에서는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욕들을 많이 먹었었습니다.
그치, 그치. 아니, 난도질 알겠구만.
예, 예.
<laughs> 지금은 어때요? 그래도 이 정도 했으면 좀 인정해줘요?
아, 지금도 아니요. 지금도 당연히 조금, 예, 다르게 살길 원하시고, 원래 사람이 할 때 가장 재밌는 걸 해야지 억지로 다른 걸 할 수는 없어요.
늦지 않았다. <laughs> 그건 맞아요. 그럼 이제 이렇게 들어봤는데 인간 강사빈의 매력은 뭘까요?
아, 저는 아까부터 말한 솔직함. 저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.
솔직함.
그리고 예, 저는 전 진짜 거짓말 안 해요.
근데 진짜 알 것 같다. 이거 지구 오락실 봐요?
예. 아, 저 안 봐요.
<laughs> 야, 진짜 거짓말 안 한다.
저는 예능은 시간 낭비라고 생각해요.
보통 있지만, 아, 들어는 봤습니다 정도까지 얘기하지. 안 봤다고 다른 말 안 하거든.
미쳐야 하니까 이 욕 먹고 돈 쓰고 이 일을 왜 하겠어요?
<laughs> 어쨌거나 본인은 계속 정치를 하는 사람이에요.
아, 그렇죠.
언젠가는 당선이 돼야 되는 사람이고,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는 것처럼 절에 들어가고 싶으면 중이 맞춰야 되는데, 본인이 기존 정치판과는 조금 결이 안 맞는 것 같단 말이죠.
아, 그렇죠. 아, 예, 당연합니다.
어떻게 생각해요?
아, 그거는 뭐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주장인데요.
네.
어쨌거나 총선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기성정치권이랑 어울리지 않는 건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기성정치권의 선택을 받는 게 아니라 저는 국민의 선택을 받으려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분들이 봤을 때 얘가 좀 쓸만한 애다 싶으면 되는 거지, 기성정치권들이 봤을 때 얘가 쓸만한 애다는 의미 없다고 보고요.
네, 오늘은 이제 강사빈님 만나가지고 얘기 들어봤었는데, 진짜 대부분 내보내도 되는 거 맞죠?
아, 저는 상관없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저는 솔직함 하나로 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.
재밌는 이야기 많이 들어봤는데 감사합니다.
아, 예, 저야말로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 예.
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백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이거 해야 되나요?